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. 3월 4일 오전 헤드라인 뉴스를 브리핑하겠습니다. 아침부터 버벅대네요. 이번 그 코로나로 제가 계속 설명드리지만은 지금 그냥 눌러 앉아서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전세가 나오지 않다 보니까 전세가가 지금 상승하는 그 역효과가 나고 있어요. 이 코로나 때문에 부동산도 이렇지만 이 모든 면에서 지금 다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집 이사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알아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왜냐면 집을 안 보여주고 안 이사 가려고 해요. 이게 좀 잠잠해지려면 제 생각에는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 지나면은 그 신천지나 이 관련된 모든 거를 조사가 끝난다고 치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친다고 하면은 한 달 안에 정도는 좀 어떻게 되지 않을까. 그러면 한 4월 중순에서 5월 달 정도면 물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보통 봄에 많이 이사하니까 4월, 5월 달 이사, 그때가 만기이신 분들이 많아서 그냥 눌러 앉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. 좀 역효과가 좀 날 것 같습니다. 거래가 좀 많이 금액이 올라서도 문제도 있었는데 이런 문제가 좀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 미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. 부동산 시장이 지금 그 세금 문제 때문에 작년 11월 대책과 12월 16일 대책에서 이 세금 문제가 조금 많이 대두가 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인으로 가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왜 법인으로 갈까요? 이분들은 어느 정도 돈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보통 세무사들 다 끼고 있습니다. 이분들이 다 꼬시는 거예요. <laughs> 세금 절세해주는 방법. 그래 자기 돈 벌 거 아닙니까? 그런 방법으로 가는 거죠. 처음에 어떻게 알아서 이거 법인으로 하겠습니까? 뉴스도 나오고 세무사들이 옆에서 하는 거죠. 그래야 돈이 되거든요. 법인으로 가야지 세무사들이 돈을 더 많이 받아요. 수임료가. 그런 것도 있지만 절세가 된다고 하니까 참 이런 일도 일어나네요. 종부세가 많이 증가된다고 합니다. 이게 또 이 12월 16일 대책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12월 16일 대책도 있지만 제일 큰 거는 이번에 아파트 작년에 폭등이 그 영향이 큽니다. 당연히 금액이 올랐으니 당연히 공시지가의 옆에 그 현재 이제 매매 어느 정도 반영이 되잖아요. 그 영향이 제일 큰 거지 이 영향보다 그 영향이 저는 더 크다고 봅니다. 그러면서 이걸로 좀 비판을 하고 싶은 거죠. 야, 종부세 많이 늘어났어. 나라가 이래. 정부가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렇게 세금을 걷어서 지금 코로나 거기다 돈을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나라에 쓰는 돈 있지만 여유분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세금은 거두라고 있는 겁니다. 올랐으면 어느 정도 좀 더 내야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종부세 내는 거 그렇게 그 사람도 부담 갖지는 않습니다. 워낙 많이 올랐거든요. 워낙 많이 올랐잖아요. 종부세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 사람 비하면. 그런 내용을 좀 올려줬으면 좋겠네요.
뉴스가 많지 않아서 오늘의 마지막 뉴스입니다. 코로나에 워낙 영향이 많다 보니까 많이 없는데, 청주시에 이제 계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, 거기가 밤고개라고 좀 유명했었나봐요. 사창가로. 서울로 치면은 청량리나 미아리 정도 보는데, 거기가 문화거리로 이제 행복주택이 조성된다고 합니다. 좋은 소식 같아서 이런 게 자주 나왔으면 좋겠어요. 좀 이 어려운 시기에 좀 어떤 상황을 해서 이렇게 행복주택이 조성된지는 청주시에 제가 살지 않다 보니까 디테일한 걸 알 수는 없지만 그런 내용의 뉴스가 나와서 제가 전달해 드립니다. 이런 내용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계신데 지금 우리 지금 간호사 장교분들도 막 투입 자진해서 간다고 하는데, 그런 분들 때문에 우리는 더 빨리 이 코로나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대구 쪽이나 경북에 있는 도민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은 우리 이 어려운 시기에 더 하나가 돼서 더 금방 극복해서 더 언제 그랬는 듯이 그냥 평상시처럼 돌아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여기서 그만 마치겠습니다.